지금 미국하고 한국하고 이간질 시키려는 기업이 하나 있어요, 지금. 아, 나 이거 좀 울분이 막 치솟으려고 하는데 쿠팡이 미국에도 그러니까 대관 로비 조직이 꽤 있나 봐요. 그 미국 정치인들을 지금 끌어들여서 한국 정부 때리고 있거든요. 음. 트럼프 일기 때 안보보좌관 그 오브라이언이 한국이 미국 기업 쿠팡을 표적 삼아서 지금 트럼프 노력을 훼손하고 있다. 그리고 한국 정부가 지금 미국 기업 어, 쿠팡을 상대로 해서 공격적인 캠페인을 벌이고 있다. 이게 다 아마 쿠팡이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쩌려고 그러나 쿠팡은?
이미 지금 드러난 부분들이 있죠. 우리나라 안에도 강남 쪽에 비밀 사무실을 만들어 놓고 사십 명에서 오십 명 가까운 대관 업무, 문제가 생기면 정면으로 그 문제를 극복하거나 해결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회피하는 방법으로 계속 대한민국 내에서 기업을 이끌어왔다라고 한다라면 그게, 그러니까 그게, 그게 저는 잘못됐다.
예. 예, 그렇죠. 대관 업무. 예. 예. 이게 싸게 먹히니까.
이재명 대통령 지적이 그거잖아요.
맞아. 그래요. 예.
그 돈보다 훨씬 비싸게 치러야 되면 기업이 잘못했을 때 그런 방법 안 쓴다라고 했는데 그 똑같은 방법을 미국에서도 쓰고 있다라고밖에 생각을 못 하는 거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저는 한편으로 이게 어, 잘 됐다. 그러니까 쿠팡은 자기네들이 구십 퍼센트 가량을 대한민국에서 수탈하다시피 수익을 내가고 있으면서도 자기는 백칠십 개국에서 기업을 운영하는 글로벌 씨이오다 이딴 소리 하면서 안 왔잖아요.
음. 예. 예.
그러면서 결국에는 미국 쪽의 힘을 빌려가지고 대한민국을 때리는 쪽으로 좀 해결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예.
가뜩이나 지금 쿠팡에 대해서 국민들의 눈초리가 그렇게 따가운 상황인데, 야, 이것들 봐라 진짜 선을 너무나 심각하게 넘네.
예. 호미로 막을 걸 지금 포크레인으로도 못 막게 생겼어.
왜? 아예 그냥 자기들 포크레인으로 무덤을 파고 있는 것 같아요.